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라디오 코알라입니다. 오늘은 플로우 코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우리 코알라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소통방 입장 문의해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플로우는 게임, DApp, 디지털 자산들의 개발을 지원하는 레이어 1 블록체인 네트워크입니다. 플로우는 플로우 네트워크의 네이티브 토큰으로서 네트워크 서비스와 데이터 저장 공간 사용에 대한 지불, 검증 노드 보상, 거버넌스 참여 등에 사용됩니다. 플로우는 현재 NFT 시장의 대표적인 디지털 자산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NBA 탑샷이라는 암호화 게임의 흥행으로 이름을 알렸습니다. NFT 시장에서 많은 프로젝트들을 성공적으로 진행하였으며 여러 스포츠 스타와 기업들로부터 투자를 유치하였습니다. NFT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향후 플로우 플랫폼은 지속적인 성장과 비즈니스 확장이 예상됩니다. 현재 플로우 코인 차트 보시면 전일 대비해서 3% 정도 상승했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 전달해 드리는 데는 한계가 있어 플로우 코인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입장 문의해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